요즘 뉴스 볼 때마다 이재명 대통령이 코스피 5천 시대 열겠다라고 선언을 남기면서 진짜 중요한 변화가 생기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이 상승하면서 대한민국 자본시장의 큰 물줄기가 코인 쪽으로도 옮겨가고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특히 XRP, 이제는 그냥 송금용 알트코인이 아닙니다. 비트코인과 함께 정책과 제도, 심지어 글로벌 결제 시스템 안에서 제2의 역할까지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정부가 만든 큰 그림 안에서 코인이 단순한 투자의 대상이 아니라 금융 인프라로서 재배치되고 있다는 신호인 거고, 이런 것들을 먼저 아시는 분들만이 자산판에서 먼저 움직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흐름들 오늘 같이 한눈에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선 유세 때 이재명 대통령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대선 떨어지고 나서 조선주 샀는데 손절하고 나니까 3배가 올랐더라. 이거 그냥 웃자고 한 얘기일까요? 절대로 아닙니다. 이거는 정책 입안자가 아니라 시장 참여자로서의 경험을 꺼낸 얘기인 거고, 즉 이재명은 단순한 정치인이 아니라 직접 주식시장의 룰을 겪은 사람이라는 거죠. 그럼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어떤 방향으로 정책을 펼칠까요? 단순하게 주식시장 살리자 이런 수준은 아닐 겁니다. 개미 투자자를 시스템 안에서 보호하겠다라는 선언, 그리고 그 보호의 범위 안에서 이제 주식에서 코인으로 넘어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타이밍에서는 이미 상승해버린 주식시장 추격 매수한다고 전혀 의미 없습니다. 앞으로 상승할 코인을 잡을 줄 아셔야 되는 거고, 그렇다면 왜 코인일까요? 그 이유는 정말 간단합니다. 지금 한국 투자자들 상당수가 이미 코인 시장에 들어와 있기 때문인데요. 20대, 30대는 물론이고 심지어 40대 그리고 그 이상까지도 그 누구도 증권사 홈트레이딩보다 업비트 어플을 먼저 켜는 시대가 됐습니다. 정부 입장에서는 이런 커지는 시장을 그냥 둘 수는 없을 거고, 투자자 보호까지 오케이요. 그러면 법을 만들고 기준을 세워야겠죠. 이제부터 코인도 제도권 안으로 편입되는 시기가 본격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이재명 정부가 과연 주식시장만 다룰까요? 절대 아니겠죠. 이 정부 같은 경우는 지금 코인 시장의 인프라 자체를 손대고 있는 상황인 거고, 이제부터 한 번만 걸려도 끝입니다. 정부가 꺼내든 카드, 바로 원스트라이크아웃 제도인데요. 쉽게 말해서 시세 조작이든 내부자 거래든 한 번만 적발되면 그 거래소나 프로젝트는 시장에서 퇴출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건 단순한 규제가 아니라 게임의 룰 자체를 바꾸는 조치인 거고, 과거를 생각해보면 김치 프리미엄을 이용해서 외국에서 물량 던지고 알트코인 이름 바꿔가면서 펌핑시키고 심지어 내부자 정보까지도 흘려서 물량 던진 다음에 런하는 이런 프로젝트들까지도 넘쳐났습니다. 이제는 이런 장난질이 점점 불가능해지고 있다는 거고, 정부 차원에서 상장 심사부터 유통관리, 심지어 거래소의 자체 리스크 관리 기준까지도 모두 다 책임지게 만들겠다라는 방향성까지도 제시를 남겼고요. 그러면 여기서 어떤 코인이 과연 유리할까요? 미리 생각을 해봐야겠죠. 리플 XRP처럼 유통 구조가 투명하고 실제 사용성 기반으로 평가받는 코인들에게는 오히려 중요한 제도권 진입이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송금, 결제, 기관용 인프라까지 전부 다 확장된 구조를 가지고 있는 XRP 같은 경우는 이제부터 규제 안으로 들어서는 순간부터 오히려 신뢰 자산으로 재평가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데요.
결국에 세력이 빠져나간 시장에서 진짜 쓰임새 있는 자산들이 주목받는 구조로 가고 있다는 거고, 구독자분들께서는 비트코인 ETF 분명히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제 이런 흐름들이 이더리움 그리고 그 다음 자산으로 확장이 되고 있는데, 여기서 이미 미국에서는 현물 ETF가 승인된 뒤에 기관 자금이 60조 원이 넘게 유입이 됐어요. 단순한 투자 열풍이 아닙니다. 제도권의 돈줄이 처음으로 코인 시장에 정식적으로 입장을 한 사건인 거고, 이제부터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XRP는 왜 아직까지도 ETF가 없을까요? 그리고 앞으로도 왜 없을까요? 답은 이제 시작이랍니다. 소송이라는 족쇄가 거의 풀린 지금 현재 상황에서 미국 내부에서도 XRP는 다음 ETF 후보 중에 하나다, 이런 목소리까지도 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흥미로운 거는 한국인데요. 지금 한국 정부는 ETF 관련된 제도를 빠르게 정비하고 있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다음으로서 XRP 현물 ETF를 아시아 최초로 승인하는 시나리오까지도 충분히 나올 수가 있습니다. 특히 리플사와의 직접적인 협력 구조가 들어가게 된다면은 국내 기관 투자용 상품으로서 XRP가 채택될 가능성도 현실적인데요. 자, 여기서의 핵심은 현물 ETF라는 구조 자체입니다. 단순한 파생 ETF가 아니라 실제 XRP를 매수해가지고 보관하는 구조라는 거고, 이 말인즉슨 ETF가 승인되는 순간 XRP의 실제 수요 매수가 발생을 한다는 뜻입니다. 이건 단순한 호재가 아니겠죠. 시장에서 물량이 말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ETF가 점화되면 진짜 상승 랠리의 불씨가 터질 수 있다라는 시나리오고, 지금 한국 정부 차원에서 조용하게 움직이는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 작업인데요. 과거에는 정부가 암호화폐를 막는 쪽에 가까웠었다면요. 이제는 민간 기업이 발행하는 스테이블 코인을 제도권 안에서 감독하고 허용하는 방식으로서 바꾸고자 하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정답은 결제 시스템인데요. 앞으로는 단순한 원화 송금이 아니라 디지털 환경에서 원화를 보내고 받는 시대가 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연결되는 핵심 구조가 바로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브릿지 자산의 조합입니다. 지금 글로벌 금융시장에서는 CBDC 디지털 화폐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간의 연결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 중간 자산을 누가 맡을지 여기에 대한 실험이 이미 진행 중에 있죠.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게 바로 리플 XRP입니다. XRP는 이미 리플넷을 통해 가지고 CBDC 국가들과의 파일럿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쯤에서 핵심을 정리해보자면은 앞으로 스테이블 코인과 CBDC 시대가 본격화되면은 가장 필요한 거는 이들 간에 빠르고 싸게 연결해주는 자산입니다. XRP는 그 역할을 맡기 위해서 기술적인 준비 그리고 제도 협업까지도 동시에 진행 중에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XRP는 이제 단순한 송금 코인이 아닙니다. 스테이블 코인과 CBDC를 연결하는 중간 자산 그리고 디지털 결제 인프라의 핵심 노드로서 이제는 디지털 금융의 OS처럼 작동하는 자산으로서 점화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대한민국에서 자산이라고 하면 뭐부터 떠오르시나요? 대부분은 부동산일 겁니다. 실제로 한국 가계 자산의 절반 이상이 부동산에 쏠려 있고요. 이거는 오랜 세월 동안 쌓여온 구조였지만 이제 정부는 이 구조를 바꾸겠다라는 시도를 시작을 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차원에서 이렇게 말을 했어요. 자산 쏠림을 막고자 한다면 코인 같은 대체 자산을 키워야 된다. 이건 단순한 말이 아닐 겁니다. 실제로 정책과 세제를 통해서 기존 부동산에서 이제는 금융자산으로서 그리고 금융자산 안에서도 코인 같은 새로운 영역으로서 정부가 자산의 흐름 자체를 유도하고 있다라는 뜻인 거고, 이런 흐름들을 거스를 필요가 전혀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코인 중에서도 과연 어떤 자산이 그 역할을 맡게 될까요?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이죠. 시장 불안정성에 대비해가지고 자산을 지키는 역할을 합니다. 반면에 XRP는 디지털 결제망이자 연결 인프라로서 실제 사용성과 확장 가능성 측면에서 성장형 자산에 더 가깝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투자자 입장에서는 꿀팁 하나 도움 드려볼게요. 비트코인은 포트폴리오의 방어형 자산인 거고 XRP는 정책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성장형 실제 사용 자산으로서 비중을 나누는 전략. 이런 것들이 지금 정부의 방향성과 가장 잘 맞는 포트폴리오 짜기 방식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단순한 호재가 아니에요. XRP를 비롯한 일부 코인들이 제도권에 정식으로 진입하기 위한 설계도가 드러나고 있는 거고, ETF, 스테이블코인, CBDC, 그리고 실제 사용성까지 XRP는 지금 제도화라는 퍼즐의 거의 모든 축에서 가장 유력한 후보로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건 언젠가 오르겠지, 이런 것들이 아니라 벌써 일부는 현실이 되고 있고 일부는 바로 눈앞까지도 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이런 흐름들이 실제로 현실이 됐을 때 우리 구독자분들은 과연 어떤 투자 포지션을 잡고 있을까요? 시장보다 먼저 움직이는 사람들만이 변화를 기회로서 만들 수가 있는 거고, 댓글로 한 번씩 남겨주세요. XRP를 실제 투자 중인 분들 이번 흐름 어떻게 보시나요? 서로 생각 나누면서 지금 이 시기를 함께 정리해보는 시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AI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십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거는 AI를 활용하고 어떤 정보를 활용하고 이런 모든 방법 중에서 절대 투자금을 보낸다거나 해외 거래소 쓴다거나 아니면 이상한 프로그램을 당연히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모든 투자 매매는 본인 손으로 본인이 직접 하는 거고 모든 정보는 참고용일 뿐이에요. 제가 간혹 안내드리는 AI 인공지능에 대한 설명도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챗GPT를 활용해서 정보를 찾고 보다 효율성 있는 매매 전략을 세우기 위함일 뿐입니다. 쉽게 말씀드려가지고 참고용으로서 활용하고 모든 매매는 업비트, 빗썸 사용하시는 거래소로 직접 하시는 겁니다. 하지만 챗GPT는 내가 물어보는 거에 대한 대답을 해주는 역할을 하기에 얼마나 질문을 잘하는 이런 흔히 말하는 프롬프트를 잘 입력해야지 거기에 맞는 답변을 해줍니다. 그냥 단순하게 어떤 코인이 좋냐 이렇게 질문을 했다가 여기서 알려주는 코인 진입했다가는 정말로 큰일 날 수가 있어요. 아마 이렇게 질문하면 아주 간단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이런 대형 메이저 코인에 대한 답변이 나올 거예요. 이전 영상에서도 한번 설명드렸었지만요. 쉽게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롬프트를 입력하는 방법은 정보방 필요하로 하신 분들께서 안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문의 주시면 바로 답변 드릴 수 있는 범위 안에서 답변 도움 드리고 있고요. GPT한테 질문을 통해서 나온 내용이에요. 매수 단가, 전일 대비 하락폭, 현재 시점에 대해서 타점에 대한 분석 내용이 나왔고 간단한 그 이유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줍니다. 본인이 알고 있는 기본적인 내용과 대입, 그리고 내 성향과 맞다라고 판단되시면은 일부 비중으로 가볍게 들어가 보는 거를 항상 생각을 해야 됩니다. 절대로 몰빵 투자는 위험하다라는 거고, 실제로 매수 타점, 손절 라인, 목표 가격까지도 안내해주고 여기에 맞춰가지고 진입을 할지 말지 여기서 당연히 스스로 판단을 하시는 겁니다. 실제 제가 보는 관점에서도 좋다고 안정적으로 판단되었었고 비중 컨트롤러서 정보방에서 타점에 대한 추천 안내 도움 드렸습니다. 여기서 제가 꼭 핵심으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지금 아마 XRP에 대해서 대부분 비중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단기 종목 진입하기가 힘들 거고요. 먼저 XRP가 터질 때까지 버티기식으로 매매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 투자 시장에서만큼은 두 마리의 토끼를 동시에 잡는 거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여기서도 수익 보고 싶고 또 저기서도 수익 보고 싶고, 코인 시장이 좋다고 할 때는 주식 다 팔고 코인하고 싶고, 주식 시장이 좋아진다고 하니까 코인 괜히 코인했나 싶고, 코인 팔고 주식으로 또 가고 싶고, 심지어 그 코인장 안에서도 XRP에 대해서 수익 보고 싶은데 알트코인 단기 종목에서도 수익 실현하고 싶지만 XRP는 기다린 시간이 아까워서 지금 정리하기는 또 아깝고, 이런 마인드로서 투자 시장에 접근하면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살아남기가 어려울 겁니다. 내가 원하는 팔고 싶은 타점까지 기다린 것도 좋은 방법이겠지만요. 그 타점이 현실적인 타점인지 지금 시장과 흐름에 맞는 타점인지를 파악을 해주셔야 돼요. 쉽게 말씀드리면 XRP가 10% 오르는 속도랑 단기 alt 테마에 맞는 코인이 10% 오르는 속도가 빠를지, 그리고 여기서 빠르게 수익 낸 자금으로서 XRP의 평균 단가를 낮추거나 혹은 현금 비중을 확보해 놓거나 새로운 전략 대응을 세울 줄 아셔야 됩니다. 정답은 없어요. 다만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내용은 오랜 기간 동안의 상승장 그리고 하락장과 보합장까지 경험을 해보다 보니까 상승장일 때 너무 뜨거운 매매를 하시는 분들, 그리고 하락장일 때 너무 흔들리는 매매로 기회를 놓치시거나 아쉬운 매매의 선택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봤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해서 말씀드리는 내용입니다. 항상 응원 도움 드리겠습니다.
제가 안내해드리고 있는 코인신사 채널 멤버십 전용방에 대해서 짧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중요한 이슈, 그리고 브리핑이나 시장의 흐름에 대한 전문적인 분석 내용 설명과 함께 차트상의 기술적 분석, on-chain 지표와 투자 심리에 대한 내용들을 같이 안내 도움드리고 있고, 가장 중요한 투자 심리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포트폴리오의 구성에 대한 노하우, 투자 심리 컨트롤에 대한 내용도 같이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코인신사 스터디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께서는 아래 번호 혹은 신청 링크 통해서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드리고 있고, 안내 설명과 함께 신사 채널 리플 전용 멤버십 방에도 입장 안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